잘했어, 잘했어.
넘어져.
해찬이 뱃속에 있을 때 기억나요?
네.
해찬이가 엄마 줄래?
짠! 엄마, 좀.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이렇게 해찬이가 직접 스티커 붙여서 같이 포장을 하면 지금 백사십을 남겼. 밥 다 먹었고 이하리에 되게 유명한 아이가 요즘 자주 하는 행동이나 유독 신경 쓰이는 게 있을 때 그치? 엄마가 젓가락 가져올게. 자, 벌려! 벌려서
엄마, 아니야.
한쪽 손으로만. 해찬이 아까 성공해서 연어 젓가락으로 집어서 얌 먹었지? 또 해찬이 잘하잖아. 한 번 더 해볼까?
네.
좋아요. 우리
엄마, 엄마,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해찬이 그 정도면 진짜 잘한 거야. 해찬이 알아요? 잘하는 거?
네.
엄마도 맨 처음에는 잘 못했어, 해찬아. 해찬이는 한 번에 성공했잖아. 이거 한 번에 성공하기 진짜 어려워. 우리 해찬이 진짜 잘한 거야. 왜 해찬이 잘 안 돼서 슬펐어?
네.
근데 해찬이 진짜 잘한 거야. 옳지. 우리 해찬이는 숟가락도 맘마도 잘 먹지?
아이고.
어. 원시인 친구 일로 오세요. <laughs> 옷 입게 빨리 오세요. 원시인 친구. <laughs>
이거, 이거.
어, 양말 벗고 싶어? 빼? 알았어. 춤추는데 방해돼? Let's go, let's go! 이제 가서 매트 청소 좀 할까? 히히호호 선생님 오기 전에 매트 청소 한번 해야지. 음, 지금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선생님이 오면은 같이 놀기가 힘드니까 청소 좀 해볼까? 안 내켜?
네.
진짜 청소해야 돼. 우리 매트 좀 청소해볼까? 네. 좋아요. 해찬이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어휴, 깜짝이야.
<laughs> 들어가, 들어가, 해찬이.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들어와도 돼?
네, 들어가.
출동. 출동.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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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았어. 해찬이 이거 있어?
예.
어. 여기다 넣어? 알았어. 봐봐. 뿅. 응. 퐁당해. 퐁당. 여기도 있다. 해찬아. 퐁당. 퐁당. 자, 영차. 짠. 해찬이도 해봐.
우와.
우와, 열대어 잡았네. 노란색 열대어. <laughs> 소파 정리해주는 거야, 해찬이? <laughs> 고마워. 해찬이 뽀뽀. 뽀뽀. 음, 해찬이 누구 닮았어?
엄마.
엄마 닮았어. 우리 해찬이 엄마 닮았어. 부터 갖다 놔줘. 브로콜리. 감자랑 당근. 어, 식탁에 갖다 놔. 이거를 다 해찬이가 갖다 놓습니다. 옳지. 아, 어, 잘했어, 해찬이. 잘했어. 해찬이 이제 사과 가져와, 사과. <laughs> 아, 오렌지구나. 오렌지도 종종걸음으로 옮겨요. <laughs> 해찬이! 박수! 해찬이 최고! 해찬이 지금 계속 일 단계만 먹다가 오늘 처음으로 이거 스텝 투 십이 개월부터 먹는 이 단계 사봤거든요.
응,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그래. 해찬이가 먹어.
엄마.
우유도 안 먹는데 요거트라도 많이 먹어라. 어쩜 이렇게 깨끗이 먹을 수 있어, 해찬이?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어떤 게 더 맛있어? 하나만 골라봐, 하나만. 이게 더 맛있어? 그럼. 맛있는 거 골라서 엄마한테 주세요. 헉, 이게 더 맛있어요? 헉, 어, 이게 더 맛있어?
이거 이거. 예.
헉, 그렇구나.
이거 이거.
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제 이걸로 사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삐삐?
삐삐삐. 나.
해찬이가 삐.
우와.
됐어. 어, 바지를 입어보자.
엄마.
이제 할 일 많아.
아니야, 해찬아.
마중 나가려고 했는데 아빠가 왔어.
해찬이 울지 마. 우리 잠깐 나갔다 오자 그럼. 아빠 너무 빨리 왔어, 해찬아?
어. 응, 진짜 밖에 나오는 걸 너무 좋아해. 아이! 이제 곧 자야 될 시간인데 왜 저러나 몰라? 아이고! 아, 이쪽으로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아, 아이. 왜?
땀 엄청 흘렸는데?
<laughs> 진짜. 샤워한 지 한 시간밖에 안 됐는데.
다섯, 여섯, 일곱.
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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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니야.
아니네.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야.
여기도 아니네.
아빠 까까.
해찬이! 해찬이 거기 있었어? 아이고, 해찬이 넘어져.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다. 이런 날 나가야 된다고. 우리는 버스를 타고 공원으로 갈 거예요.
엄마, 엄마.
어, 엄마랑 해찬이랑 아빠랑 버스 타고 공원 가자.
예.
해찬이 조금 긴장돼? 긴장돼? 해찬이?
네, 그랬어.
아, 그랬어? 요즘 버스 좋다. 여기 막 충전하는 데도 있네. 오빠 알아?
어.
해찬이 우리 다음에 내린대.
이거.
응.
어, 잘했어.
옳지?
우와.
옳지!
우와.
옳지!
우와.
해찬이 앉아있고 싶어요? 해찬이 앉아있고 싶어? <laughs> 힘들어.
왜냐면 해찬이 등산했거든요. 우리 빵 사러 갈까요?
<laughs> 갑자기 뛰어가. 빵 산다고 하니까.
자전거가 와요.
응?
해찬이 힘들어?
해찬이 또 힘들어?
잠깐, 일로 아빠 안아줄게.
<laughs>
해찬이 힘들어.
해찬이 임신했을 때 엄마 아빠 여기에 있, 여기에 살았어.
어,
해찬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네.
어, 해찬이 뱃속에 있을 때 기억나요?
네.
해찬이 엄마 뱃속에서 뭐 했어?
이거.
어, 헤엄쳤어.
어, 헤엄쳤어?
그리고 밥도 먹고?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무슨 소리 났어? 헉, 우기 이런 소리 났어? 헉, 그래? 진짠가?
엄마, 시- 엄마 심장 소리였나 보다.
엄마 심장 소리였나 봐. 구경하는 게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어, 어, 엄마 아빠 여기 살았어.
어, 여기 살았어.
저기 저기.
또.
이토. 저기 진짜 맛집이에요.
응.
짱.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여기 무화과. 무화과 노아레잔.
맞아, 맞아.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마지막 한 개.
어, 불이 꺼져. 여기야. 안에.
남편은 항상 해찬이 케어하느라 바빠요. 이렇게 들판이 넓게 펼쳐진 공원인데 오늘 갑자기 무슨 트로트 공연을. 와, 좋다. 근데 비지엠이 너무 안 어울려 진짜.
이거 안 쓰면 되지 뭐.
빵, 빵.
빵? 빵 먹을까요?
응.
이거, 이거.
어, 해찬이 먹을 게 많아.
빵, 빵, 빵.
어, 빵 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이래, 마지막.
어, 그래?
어, 마지막이래. <laughs> 한적한 들판에 클래식이 나와서 그거를 즐기려고 왔는데 이제 한 곡만 들으면 끝입니다.
한곡이 아니야. 한 사람.
한 사람? <laughs>
<laughs> 여기 마지막 연주자야. 바뀌었어. 해찬이가 줄래?
엄마 줘. 해찬이가 엄마 줄래? <laughs> 해찬이.
진짜 웃기네.
<laughs> 고마워. 고... 회장님은 <laughs> 다르시네. 뭔가 강약 조절이.
아, 이게 신나.
짠!
짠!
<laughs>
<laughs>
짠! 얼굴 빨개지는 것 같은데?
어, 물 좀 마셔. 이거 근데 너무.
이렇게 들판이 있는 공원인데 가족들이나 연인들끼리 오기 진짜 좋아요.
아우,
이거.
뭐해?
이거?
어, 해찬이랑 천장에 뭐 있는지 조용히 얘기하고 있었어. 저기 보면 네모가 있어, 네모. 네모 어디지? 천장에 네모. 네모 어디지?
이거.
오, 맞아! <laughs> 어, 또?
둘이 놀라고 하고 저는 집안일을 하겠습니다.
오, 맞아!
음, 음, <laughs> 열심히 하네 진짜. 옳지. <laughs> 잘했어. 이제 마지막에 옷 젖었네. 참 이제 그만 그만하자 이제.
끝.
끝. 아이.
문단속.
문단속을 잘해. 어, 아빠, 엄마, 오빠, 오빠 비켜. 어. 아. 아, 오빠 때문에 못 찍었잖아.
영성이가 이렇게 했잖아.
아빠 방역 뽀뽀.
이야. 이야.
이거.
어, 고마워.
응.
아빠 이제 나가요?
네.
알겠어요. <laughs> 칼 같네. 아빠 나갈게. 해찬이 잘 자.
눈부셔서 눈 감고 있어? 엄마 얼른 기저귀 갈아줄게.
와.
음.
좋아, 좋아, 좋아. 엄마, 좋아. 음.
<laughs> 어, 거기서 웅 소리 나면서 돌아가지?
이거, 이거.
응, 그거 연구하고 있어?
이거, 이거.
음. 용액이 없어? 어, 용액이 없어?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빠가 거기다가 휴지를 놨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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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거기에 비눗방울이 있지? 홈을 맞춰서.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이거.
응, 그거 넣을 거야?
네.
이거는 건전지 문제가 아니야, 해찬이. 용액이 없어서 그래. 응, 동그란 구멍에 넣으면 돼. 건전지 집어넣고, 자, 이것도 넣어주세요. 문을 닫아주세요, 해찬이. 옳지. 정리 끝! 유주 성, 생일 선물 줄 건데 여기 포장지에다가 예쁘게 스티커 붙이자.
뚜두.
어, 유주. 유주한테 선물 주게 여기다가 스티커 붙이자. 스티커 붙여서 예쁘게 꾸며보자. 이거는 치타? 어, 여기 예쁜 꽃 있네? 꽃이랑
이거, 이거.
몽키? 원숭이 붙일까?
좋아, 붙여보자. 어, 여기다가 예쁘게 붙여.
빵, 빵.
응. 이건 옥수수야. 어, 귤 붙일 거야?
이거.
아, 좋아, 좋아. 찍찍찍찍! 찍찍 하늘 날지? 여기다 붙일 거야? 어.
꼬꼬꼬꼬꼬. 뚜두.
어, 유주. 유주 생일 선물이야. 예쁘다, 해찬이. 이렇게 해찬이가 직접 스티커 붙여서 같이 포장을 하면 해찬이가 더 좋아하고 뿌듯해하더라고요. 좀 더 깎아볼까요? 해찬이 손톱 이렇게 길어? 야야하면 말해줘.
아야.
이 정도는 괜찮아, 해찬이. 해찬이 오렌지가 없으면 어떡하지?
이거, 이거.
응, 해찬이 것도 남겨줘야 되는데. 그치? 엄마가 선생님한테 해찬이 오렌지 남겨주세요 이렇게 말해놓을까? 끝! 해찬이 엄마 뽀뽀! 아, 해찬이 잘 갔다 와.
빵, 빵, 빵.
빵을 먹어야겠지? 책상 정리해.
이거, 이거, 이거.
아, 오늘은 베베 읽을까? 베베?
뚜두.
주주도 읽고 싶어? 주주도 가져와, 그럼. 베베 안 읽고 주주 읽을 거예요? 이거 요즘 해찬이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에요. 여기 주인공 이름이 주주거든요. 뭐 볼래? 주주 볼래? 공룡 볼래?
이거.
그래? 최애가 바뀌었어? 동룡 공생 돌보기 이거 볼까?
네, 네.
아, 그래? 해찬이.
아빠빠.
어, <laughs> 어, 아빠가 카메라로 사진 찍고 있네.
아빠빠, 아빠. 이거, 이거.
어, 아기 공룡 사진 찍고 있어?
여기 손밖에 안 나왔는데.
이거, 이거.
어, 왜 꼭 닫았어? 그니까 해찬이.
이거.
어, 해찬이가 닫았지? 하, 요즘 고민이 해찬이가 우유를 진짜 안 먹어요. 원래는 한 이백사십까지 줘도 더 달라고 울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백십까지 줘도 이만큼밖에 안 먹고 지금 백사십을 남겼다. 그리고 저러고 놀고 있어요.
자, 오늘의 저녁입니다. 조기, 그리고 이건 저희 엄마가 설탕 하나도 안 쓰고 담궈주신 물김치, 그리고 야채볶음, 밥 이렇게 먹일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네.
물고기?
네.
알겠어요. 물고기 줄게요.
어머니요, 어머니요, 어머니요.
이거 할머니가 준 거 같아?
네.
음, 맛있다는 뜻이구만. 옳지. <laughs>
이거, 이거.
오, 그치? 어, 이거 줘요?
음.
알았어, 알았어.
음.
응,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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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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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줄게요.
이거, 이거.
이쪽 칸에는 원래 물고기가 들어가는 칸이야.
음.
음, 국?
음.
국은 없어. 국 줘요? 알았어, 내일은 그럼 국 준비할게. 배꼽손 인사. 잘 먹었습니다. 밥 다 먹었고, 물김치 한 번 리필했고, 야채볶음 다 먹었고, 지금 조기는 약간 보여드리기 그런데 조기는 한 마리 반 정도 먹었어요. 이제 여덟 시라서 해찬이 재워야 되는데 며칠 전에 이 약을 샀어요. 이게 이앓이에 되게 유명한 진통제 같은 건데 해찬이가 원래 늦어도 아홉 시에는 입면을 하거든요. 근데 저번 주 주말에 아홉 시 반 넘어서 자고 심지어 열한 시에 깨가지고 새벽 네 시까지 울다가 잤어요. 진짜 쉬지도 않고 네 시까지 울다 자가지고 저랑 남편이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해찬이 각을 다, 다 했어요? 아, 여기서 하면 안 되지! 아홉 시에, 아홉 시 반에 <laughs> 또 왔어? 해찬이? 해찬이는 이제 아야하다고 하는 거를 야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를 만지면서 계속 야야, 야야 이러면서 울면서 안 자는 거예요.
예, 예.
음, 야야. 그래가지고 그날 저랑 남편이랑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일어나자마자 제가 저 약을 구매했어요.
이거.
이게 품절이 엄청 자주 되는데 재고가 다행히 딱 한 개 남아있어가지고 운 좋게 샀어요. 제가 요즘 ChatGPT한테 육아 고민 상담하는 거에 빠졌는데요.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처음에 남편이랑 재미로 사주 궁합을 봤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해찬이 기질이나 성향도 ChatGPT로 많이 찾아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아이 기질도 이렇게 요약해서 나오고 아이가 요즘 자주 하는 행동이나 유독 신경 쓰이는 게 있을 때 이렇게 ChatGPT한테 물어보면 이거를 왜 좋아하는지, 이걸 어떻게 교육에 활용하는지 또 설명을 해주고 일상에서 어떻게 놀아줘야 하는지도 추천을 해줘요. 그리고 요즘 저희가 관심이 많은 둘째에 대해서도 대충 물어봤는데 아이의 성장이나 뭐 저희의 체력, 감정 여러 가지 면을 종합해서 언제쯤 가지는 게 좋다 이런 것도 어드바이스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내년 상반기에서 하반기 출산을 목표로 올해 하반기 임신 준비를 하라고 추천을 해줬어요. 심지어 저는 진짜 고민이 해찬이 어린이집 낮잠을 언제 재워야 되나 이게 제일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물어봤는데 해찬이 성향에 맞춰서 언제쯤 재워야 되는지 제 복직 시기를 고려해서 추천을 해줬거든요. 챗지피티가 답을 준 게 구월에서 시월 중순을 추천을 해줬어요. 제가 약간 여기 ChatGPT가 설명해준 것 중에 이 문구에 너무 꽂혀가지고 여기 보이면 감정을 숨기고 스스로 해결하는 경향이 있어서 해찬이가 겉으로는 괜찮아도 속은 불안하다고 말해줬거든요. 근데 너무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 문구가 너무 신경 쓰여서 좀 원래 유월, 칠월쯤에 재우려고 했는데 어, 늦추기로 했어요.